상승 알트코인만 사냥하는 알트코인 헌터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전히 주말 마지막까지도 큰 상승을 보여주는 코인들이 있죠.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힘없는 구간이라 지켜봐야겠지만 방향성이 나온다면 그 추세는 위든 아래든 그 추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우선 달러 차트 한번 보실게요. 우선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지금 삼만 칠천사백 원대 지금 이 부근에서 굉장히 위태롭게 지금 움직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만약에 삼만 오천 불 지지를 만약에 못 받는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삼만 삼천오백 불 여기까지도 밀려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깨지면 아무래도 좀 위태롭겠죠. 여기까지는 밀려날 수 있으니 충분히 유의하시고요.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를 보시면 이 하락 추세 속에서 지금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보였으나 지금 다시 추세를 깨고 살짝 내려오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알트코인 dominance는 마찬가지로 이제 decoupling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살짝 비트코인이 눌려주고 지금 얘가 반등을 보여주려고 하니까 살짝 빨간불이 켜진 상태 지금 보실 수 있는데, 여기서 차트 자체가 비트코인이 어쨌든 기축이기 때문에 이제 다음 달 월봉, 이제 이번 금요일이죠. 금요일에 월봉, 그리고 이제 주봉 바뀌고 십이월, 십이월에 큰 행사 있죠. 에프오엠씨 이것까지 마무리가 되면 이제 연말에 확실한 방향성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게 잘 나온다 그러면 주식이고 코인이고 어쨌든 불장까지는 모르겠지만 상승장, 여태까지 회복장이었다고 생각하시면 이제 이게 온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는 진짜 언제나 마찬가지로 대응이 필요하겠죠. 실시간으로 이제 앞으로 시드 지켜가시면서 불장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대응을 원하신다면 영상 하단에 숫자 팔 번 또는 대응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자, 한 분 한 분 불장 대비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모든 대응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드릴 코인은 무비블록이고요. 이전 영상에서 제가 추천드린 이후로 시원하게 상승을 해주고 그 다음에 바이낸스 이슈로 인해서 살짝의 반등 후 지금 계속 상승과 반등을 하며 지금 자리를 굳건하게 이 자리를 지켜가고 있죠. 이제 여기는 어쨌든 세력들이 절대로 깨지 않는 그런 구간이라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 밀리더라도 여기를 지지받고 올라가 준다면 일단 적극적으로 매수를 받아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여기가 깨진다면 그냥 일단 무조건 도망치셔도 되고요. 일단 이 자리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어쨌든 지금 고점을 계속 낮추면서 이제 저점을 한번 올리는 모습, 이것도 이제 떨어지지 않아야 저점을 유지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어쨌든 지금 삼각 수렴을 하면서 곧 상방이든 하방이든 나오겠죠. 어쨌든 여기를 뚫고 안착하는 그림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매수도 받아볼 수가 있고요. 우선 지금 자리 매력적인 자리이기 때문에 칠 원부터 칠 점 일 원 현재가부터 여기까지 매수 받아보시면 되겠고, 손절 같은 경우는 일단 육 점 사 원 이 구간에서 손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익절 같은 경우는 일단 단기적으로 여기 구 점 일 원 여기서 일 차적으로 매도를 하시면 되겠고요. 일단 지금 차트 자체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쨌든 뭐 급하게 매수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자리를 좀 길게 횡보를 하게 되면 오히려 떨어질 자리 안 떨어지니까 더 올라갈 수 있는 거고, 이 자리에서 수렴이 어쨌든 지금 코앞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여기서 터졌던 이 거래량, 이 거래량에 못 미치는 지금 거래량들이죠. 일단 수급 자체가 아직 들어오지 않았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고, 확실하게 여기까지 올리더라도 거래량이 꽤 많이 터져주면 여기 뒤에 있는 매물대들의 매물을 어느 정도 소화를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다시 머무르고 상승을 한다면 이거는 시원하게 뚫어줄 수가 있겠죠. 그때 되면 거래량이 더 터져서 개미들도 달라붙고 이제 뭐 십 원대, 십 원대도 그 이후에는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어찌됐든 일단 지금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는 수급, 이 거래량이 어쨌든 들어오는 거부터 우선 체크를 하셔야겠고, 그 이후에 이 차적으로 제가 대응은 영상에서 말씀은 드리겠지만 어찌됐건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는 게 포인트잖아요. 실시간으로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팔 번 또는 대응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앞서 소개해드렸던 이런 코인 말고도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이렇게 숫자 하나만 남겨주시더라도 금전적인 요구 없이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목표 수익률, 손절까지 이 모든 대응을 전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근데 나는 문자도 좋지만 정보도 뉴스도 받아보면서 소통도 사람들하고 같이 할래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참여 가능하시고요. 영상 하단 번호로 숫자 팔 번 또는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한 통 남겨주신 분들 한 분 한 분 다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 아래 번호로 대응 또는 숫자 팔 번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졸업하는 그날까지 시드 늘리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소통방 참여하시면서 발빠르게 코인 정보 제공받아보시고 매수 타점, 익절가, 손절까지도 전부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